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드립니다.
누굴 즐겁게 해주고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분이에요.
장난꾸러기였죠, 뭐.
송해 선생님은
아주 재치가 있는 분이에요.
저에게는 잊혀지지 않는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도 처음에는 무명이셨잖아요.
뭐 옛날부터 그 뭐 자식이 세상을 먼저 떠날 땐 부모의 가슴에 묻고 떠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난 사진 보고 얘기할 때가 많아요. 사진 보고. 그리고 나 또 갔다 오네. 뭐 이러고.
아버지 이제 많이 늙으셨구나.
아침에 누룽지 먹는 게 그렇게 편해. 안녕하세요. 1927년생 송해입니다.